네, 개념원리 대수 사백팔십사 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원이 조금 찌그러졌지만 원 안에 이렇게 사각형이 내접하고 있었습니다. 자, 요 각도와 각도가 같았고요. 에이비가 오, 에이씨가 삼 루트 오, 에이디가 칠이었거든요. 자, 그럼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 호 씨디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비씨와 씨디도 길이가 같았겠구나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일단 왼쪽에 있는 삼각형에서 요각을 세타라고 하면서 식을 써보겠습니다. 자, 코사인 세타는 이, 오, 삼 루트 오분의 요거 제곱한 이십오, 요거 제곱한 사십오에다가 비씨를 제곱해서 빼야 되는데요. 비씨엑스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코사인 세타가 같다고 했으니까요. 이쪽에다 바로 옆에다 쓰겠습니다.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삼 루트 오 분의 칠의 제곱 사십구 더하기 사십오 빼기 x제곱 이렇게 써주면 같은 세타인 거니까 좌우변을 비교할 수가 있겠죠. 자, 왼쪽 오른쪽에 이와 삼 루트 오를 약분을 해버릴게요. 그리고 여기 칠십 빼기 x제곱에다가는 칠을 곱하고 오른쪽에 요거 더한 게 구십사잖아요. 구십사 빼기 x제곱한테는 오를 곱하겠습니다. 자, 요거 정리하면 사백구십 빼기 칠 엑스 제곱, 오, 사, 이십, 오, 구, 사십오, 사백칠십 빼기 오 엑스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이 엑스 제곱은 이십이니까 x제곱은 십, x는 양수로 루트 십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x제곱이 십이니까요. 여기에다 바로 십 넣어줄까요? 그럼 코사인 세타를 알 수 있잖아. 그치? 그러면 칠십 빼기 십이니까 육십이고요. 분모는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루트 오라서 삼십 루트 오거든. 음, 약분하면 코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이였네요. 그죠? 저 그러면 우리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을 더한 게 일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 사인 제곱을 구하려면 일에서 요거 제곱한 오분의 사를 빼야 됩니다. 아, 사인 제곱은 오분의 일이었군요. 그럼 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일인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사인 세타가 루트 오분의 일. 근데 자, 지금 반지름을 구하는 것이었어요, 문제가. 그러면 반지름 구하려면은 사인 A는 이알분의 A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 세타 이미 사인 세타 알고 있었고 X도 알았거든. 여기 루트 십이었습니다. 따라서 사인 세타인 루트 오분의 일은 이알분의 A가 될 거고요. A가 여기 루트 십이니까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그럼 요거 정리하면 되죠. 이알이라는 것은 루트 오십이고 루트 오십은 오 루트 이였어요. 따라서 반지름 R은 이분의 오 루트 이, 요것을 선지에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